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 잘못 들어온 거예요. 꼼짝 못해. 못 나가. 다 해주고 나가야지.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시대를 무슨 시대라고 그래요? 아니, 해인 시대는 해인 시대인데 요런 시대를 말본 시대로 그러죠? 말본 시대. 이 말본 시대는 거꾸로 된 거죠? 해인 시대도 마찬가지죠? 해인 시대. 언어 도단도 마찬가지죠? 이 도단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도와 진리가 끊어졌다. 도단 시대도 이게 전 세계 99%가 대통령이 된다는 덜러리 씨가 떨어지는 거 알죠? 그러면 미국의 방송국이 CIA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졌는지도 몰라. 그런데 전 세계 방송국이 힐러리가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내가 만난 트럼프가 됐죠? 이거는 거꾸로 뒤집힌 시대예요. 거꾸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자에 앉아있고 시인이 떠드는 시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된 시대야. 그러니까 아버지는 서서 자식들한테 설명하느라고 쩔쩔매고 아들들은 앉아가지고 도대체 아버지는 우리를 위해서 뭘 했냐고. 남절처럼 좋은 아버지처럼 돈을 벌어왔어요. 뭘 했어요? 그러나 알아놔야 돼. 아버지한테 따지기 전에 뭘 해야 돼? 아버지한테 따지기 전에. 응? 응? 뭐라고 그랬어요? 아버지한테 따질 때 아버지는 서서 있고 자식들은 앉아 있는 거야. 쭉 한 대여섯 명이. 그래가지고 아버지 우리한테 뭘 해줬어요? 그럼 아버지가 나와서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아들들이 지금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는 거야. 아버지한테. 뭘 해줬냐 이거야. 그걸 무슨 시대라고 그래서? 말법 시대인데 아버지가 자식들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강의를 오래 했는데도 질문하면 아버지가 자식들한테 설득을 하고 그리고 자식들은 아버지 말을 들은 다음에 아버지를 봐주느냐 마느냐. 그건 뭐라고 그래요? 에? 한 사람도 생각이 안 나나?
자, 그러면 이 거꾸로 된 시대에 해인시대, 말법시대, 도단 언어, 도단 시대가 지금 왔으니까 지금 내가 여러분한테 이 아버지가 요새는 자식 눈치 보고 자식이 이제 아버지 부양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입장이 이 아버지 세대는 위에 부모님을 제대로 섬기고 형제를 다 부양하고 자식들을 다 부양했죠. 그래서 우리 지구가 생긴 이래 우리의 지금 어른들의 아버지 시대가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 전쟁도 엄청 겪었어. 일본 사람, 6.25 사변 다 겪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사람의 할머니들을 바라볼 때 그냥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그냥 보면 돼, 안 돼? 근데 국가에서 예우를 해주나? 내가 노인수당 70만 원 주겠다고 25년 전에 이야기했죠? 지금 한 200만 원 돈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그때 노인들을 위해야 되면서 어린애를 낳아야 된다. 결혼수당 1억 줘야 된다. 애 낳으면 3천만 원 줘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그때 뭘 때문에 그러냐? 이 아버지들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이 아버지들은 그때 부모도 부양하고 형제도 부양 공부시키고 자식도 공부시키고 이걸 전부 다 자기 손으로 노력해가지고 공부시켰죠. 그래가지고 소 팔고 이렇게 해서 공부시켰지 목돈이 없죠. 그러니까 이 아버지들이 이 키우는 이 형제와 이 자식들이 지금 노인들이야. 지금 노인들. 그리고 이 지금 노인도 6.25 사변 또 일제 겪어서 안 겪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이 사람들, 이 노인들이 돌아가 버리고 나면은 식당에 가서 밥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어. 입맛이 안 맞아요. 그래, 안 그래? 인스턴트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노인들이 지금은 뭐냐? 시골에 가면은 시골에 지신, 땅신이 있어. 그죠? 지신이 누구라 그랬지? 시골에 지신이 누구요? 내가 저 강화도 옆에 석모도를 갔다. 그러면 석모도에 도착해서 땅신한테 인사를 먼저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면 그 땅신이 누구죠? 거기 면장인가? 에?
천하대장군, 지하장군, 그건 당신이 아니야. 거기에서 그 동네에서 제일 어려운 사람이야. 그러니까 섬에 도착해서 배에서 딱 내리니까 할머니가 나무를 팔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지신이야. 내 말 이해가죠? 그러면 그 할머니한테 나무를 사면은 그날 아무 이상이 없어. 다시 배를 타고 돌아갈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물론 그 사람이 지신이라고 여러분은 보지 않겠지만 그게 중요한 말이야. 알겠죠? 그 마을에서 어려운 분을 도와주면은 돌아오는 데는 보장을 해줘. 그 섬이. 알겠죠? 그런데 섬에 가서 아, 이런 데도 사람이 사나, 이게 뭐야, 이게 거지들도 아니고 뭐 이래서 하면은 그 사람은 사고 나겠어, 안 나겠어? 그 섬 사람 무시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아, 이런 데서 부엌도 없는 데서 저 할머니가 밥을 하고 있구나. 저 할머니가 저렇게 나무를 뜯어와서 이렇게 배 타고 온 사람들한테 파는구나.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내가 저 할머니 바구니를 빨리 팔아주면 저 할머니가 얼굴이 기뻐할 거야. 그래서 그 할머니가 기뻐하면 그 사람은 재수가 좋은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거기서 이 가장 가난한 장사꾼을 만나야 돼. 여행지에 가면. 알겠죠? 애들한테도 가르쳐줘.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직원들하고 우리 여기 회원들하고 저 마니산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그 저녁 7시에 나물 파는 할머니 있어서 본 사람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봤죠? 내가 떨이 해줬지? 그럼 그 할머니는 해가 다 졌는데 혼자 앉아있어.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은 우리뿐이야. 아무도 없어 이제. 근데 앉아있는데 나물이 잔뜩 있어요. 그러니까 근심 어린 얼굴이야. 집에는 가야 돼. 그러면 내가 내려오면서 그 할머니 머릿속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는 거야. 들어가서 그 할머니를 어떻게 해야 기쁘게 해줄 수 있나? 그럼 내 호주머니 뭐가 있나? 돈이 있다. 그러면 그걸 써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그 할머니 물건을 싹 떨이를 해줘. 떨이. 알겠죠? 그리고 떨이를 딱 해줘버리면 이 할머니는 표정이 달라져, 안 달라져? <laughs> 빨리 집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다 하니까 그때 2만 원이었어. 마니산에서 내려오는데. 그 내가 어떤 데를 가면 꼭 나는 그렇게 고시대를 해. 그게 내가 신이니 뭘 그런 걸 따지겠노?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앉아있는 여러분이 소중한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는 자식들을 앉혀놓고 자기는 일하러 가서 벌어 먹이는 거예요. 키우는 거예요. 제비 엄마가 가서 벌어와서 제비 새끼 입에 넣어주는 거예요. 자식들 앉아서 놀아요. 빈둥이 놀다가 엄마 몸은 입 벌리고 난리야. 그 입을 제일 많이 벌린 제비한테 줘. 입이 조금 적게 벌려진 제비만 빼버려. 그래 입 사이즈를 쫙 봐. 제비 엄마가 쫙 봐서 입이 최고로 많이 벌어진 놈을 줘요. 그 몸이 약해가 입을 많이 못 벌리는 제비는 나중에 죽어. 무슨 이해가죠? 그게 자연의 법칙이야. 엄마한테 입을 쫙 벌리는 제비는 힘이 좋은 제비야. 그러면 유전의 법칙이 같은 새끼가 여러 마리인데 엄마는 강한 놈만 자꾸 줘. 약한 제비를 먹여야 그게 원칙 아니에요? 근데 이 자연의 법칙은 반대로 돼 있어. 우리 인간과는 달라요. 우리 인간은 애를 낳았는데 약한 애한테 더 줘. 정이 더 가요. 근데 동물은 그럴까 안 그럴까? 안 그렇습니다. 약한 거는 죽게 놔둬. 강한 놈을 살려. 섹스를 할 때도 강한 짐승을 택해. 왜? 종족을 이어가야 되니까. 맞아, 맞아요? 동물의 생존 법칙은 뭐예요? 약한 놈이 강한 놈한테 밥이 되는 거 맞아, 맞아요? 약육강식이야. 그러면 약한 사람은 강한 사람의 밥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자연의 생존 방식은? 자연의 풀, 생존 경쟁. 이 자연은 생존을 위해서 경쟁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동물들, 이거는 자연들. 인간은 어떻게 해야 돼? 인간은 공존. 알겠죠? 공존 공영이야. 그러니까 공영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공영이라는 건 이게 영화 영자야. 다 함께 영화를 누린다 이런 뜻이야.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약한 사람을 볼 때 반드시 약한 사람을 기준으로 세상을 살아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집에 갔는데 나는 더워 죽겠는데 선풍기도 있고 에어컨도 있는데 안 틀어줬다. 근데 그걸 왜 안 틀었을까? 내가 강의해줬죠? 왜 안 틀었지? 저기 누가 애기 데려왔네. 저 해운대에 저 우리 지지자 이쁜 애기 데려와서 이리 데리고 나와봐. 이리 데리고 나와봐. 이리 데리고 나와봐요. 나는 또 저렇게 이쁜 애기는 처음 봤어. 저렇게 이쁜 애기는 처음 봤어.
부산서 해운대에서 온 처녀니까 달라. 해운대에서 온 색시야. 그래 안 그래? 근데 내가 이렇게 썩 만지면 기분이 좀 언짢다 이거야. 아, 그래 안 그래? 누가 제일 이뻐 여기서? 누가 제일 이쁘냐? 이쁜 사람 손짓 한번 해봐. 누가 제일 이뻐? 아저씨가 제일 이뻐? <laughs> 누가 제일 이쁘냐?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이쁘죠? 우리는 여기에 불이 나면 이 애를 제일 먼저 구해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얘가 폐염이 걸렸다. 그러면 우리는 얘 온도에 맞춰야 돼, 안 맞춰야 돼? 그래, 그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집에 가니까 에어컨도 안 틀어주고 허경영이가 돌아서면 막 에어컨 틀고 난리 해야 될 텐데 선풍기도 안 틀어줘. 가만 보니까 산모가 갓난애기를 데리고 있어. 그죠? 그래 집을 덥게 해놨어. 여름인데도 땀을 흘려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에 맞춰져 있어 안 있어? 근데 우리는 이 어린애에 맞춰져 있나? 안 있죠? 안녕하세요. 지금 얘는 염치 체면 이런 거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얘들은 미국에 갖다 놓으면 얘가 영어를 1년만 있으면 대화를 막 해. 3년 있으면 우리나라 영어 교수가 못 따라가. 그러겠죠? 그러니까 저 어린애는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여. 다 받아들여. 그러니까 부끄러움도 모르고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저 머리를 그렇게 입력해놨어. 알겠죠? 근데 제가 선악과를 따먹어버리면 어떻게 돼? 제가 선악과를 따먹다는 것은 지식이 선악과야. 우리 지식과 지혜. 지식과 지혜가 들어간 다음부터는 쟤는 A, B, C, D, E, F, Z까지 나가. A, age, 나이, beautiful, 외모가 아름다워야 돼. C, 캐릭터, 성격이 아름다워야 돼. D, degree, 지위가 높아야 돼. E, economy, 경제력이 좋아야 돼. F, family, 가문이 좋아야 돼. G, genuine, 학벌이 좋아야 돼. H, health, 건강해야 돼. I, income, 월급이 좋아야 돼. J, 그러니까 J는 주얼리, 여 밑에 있는 주얼리 가게에 있죠, 보석. 보석을 줘야 제가 움직여, 그때는 주얼리. 그 다음에 K, 자동차 키, 아파트 키가 있어야 시집을 와. 그 다음에 L, love, 애정은 13번째 오는 거야. 앞에 12가지를 갖추지 않으면 제가 안 움직여. 그런데 지금은 제가 1,000원짜리 한 장 주면 움직여요. <laughs> 맞아, 맞아. 쟤한테 10,000원짜리나 사탕 하나 주면 따라와요. 그래, 안 그래? 쟤는 지금 선악과를 따먹었나, 안 먹었나? 안 먹은 거야.
여러분은 신의 경지에 도전하고 있어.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결혼 조건이 까다로워져. 20대는 철딱서니가 없으니까 선악과를 안 따먹었잖아. 그 남자만 보면 좋은 거야. 그냥 결혼해버려. 30 넘어서 40대 가면은 선악과를 따먹어가지고 지식이 늘어나 안 늘어나? 지식과 지혜가 선악과야. 성경에서는. 알겠죠? 여러분 뭐 선악과니까 선악과가 따로 있는 줄 알아요? 얘는 지금 선악과를 안 먹었어. <laughs> 이해가죠? 그래서 그 선악과를 따먹어버리면 남자를 볼 때 돈이 얼마이냐, 가문이 어떠냐 다 앞에 내가 이야기했죠? ABCD부터 Z까지. Z가 뭐게? 신라이전, 부지런함. 부지런한 걸 제일 마지막으로 봐. 26가지야. 로브 다음에는 morality, 도덕관. 도덕성을 보는 거예요. 도덕성. 그래가지고 쭉 26가지 봐. 근데 지금은 얘가 몇 가지 볼까? 에? 몇 가지 볼까? 아무도 안 봐요. 자기 엄마냐 아빠가 아니냐 요거만 보는 거야. <laughs> 이리 와봐. 할아버지 한번 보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허경영. 얘가요. 얘가 집에서 허경영을 잘 부른대. 어? 집에서 허경영 하지? 허경영 하라고 그래봐.
허경영 해봐. 물에다 이렇게 잡아놓는.
뭐라고? 말해봐.
허경영 해봐. 안 돼.
선악과를 조금 따먹었나 봐. <laughs> 부끄러워해. 아, 이거 봐. 아니, 요럴 때는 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 같은데.
어, 누구야?
이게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응. 누구지?
누구지? 내 얼굴 있는 거.
누구지? 허경영. 허경영 해봐.
허경영 해봐.
알잖아. 해봐.
한 번만 말해봐.
허경영 해봐.
아이고, 참, 어? 어. 예, 쳐다보는 거 봐요. 쳐다보는 거. <laughs> 아니, 쳐다보고 있으면 천년 묵은 시름이 없어져 버려. 그지? <laughs> 얘 선악과를 따먹었나 봐. 마이크 막으면 도망가. 부끄러워해. 어머, 이 부끄러워하는 게 선악과를